우선 준비물은 식물 소개하겠습니다. 이게 기린초라 그래서 우리나라 자생식물이에요.
네.
그래서 추워도 바깥에서도 잘 자라는 그런 식물인데요. 생명력도 강하고 약간 잎이 도톰하면서 다육성이에요. 그래서 건조하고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고, 그리고 노란 여름철부터 가을까지 노란 아주 미색의 예쁜 꽃을 피워주는 자생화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화단이나 정원에만 기르는 게 아니라 집에서도 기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손질하면서 기를 수 있는데, 지금은 이렇게 포트로 분주하고 꺾꽂이해서 번식해서 나와서 이게 지금 상태가 조금 작지만 요거 하나하나 잘라서 보세요. 이렇게 좀 늘어져서 밉다 싶으면 요 줄기를 손톱으로 꼭 눌러서 이렇게 자르셔도 됩니다. 이렇게 잘라서 이파리 밑에 잎 좀 제거하시고, 꺾꽂이, 삽목이라고 그러죠. 흙 속에 이렇게 꺾꽂이해서 기르면 또 뿌리가 이렇게 새 뿌리가 내립니다. 요 밑에서. 그래서 또 한 포기에 그 개체로 만들어서 이렇게 심어서 또 키우면 됩니다. 그래서 번식도 쉽고 생명력도 강하고, 그래서 반려식물로 집에서도 기를 수 있는 식물로 추천해 주시고 싶어요. 여기서 너무 늘어지고 그런 건 잘라서 이렇게 자른 것을 여기다 이렇게 삽목 트레이에다가 이렇게 꺾꽂이를 하시면 20일 정도, 온도에 따라 다르긴 좀 하지만 따뜻하면 빨리 내리고 쌀쌀하면 좀 천천히 내리는데 한 15일 정도 되면 뿌리가 내립니다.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우선 식물 받침 이렇게 놓고요. 예, 깔망 드릴 거예요. 깔망. 여기 밑에 배수구 맞고요. 그 다음에 배수토라고 이렇게 1번 배수토, 2번 상토, 3번 마사토 이렇게 심는 순서대로 용토에 번호를 매겼어요. 그래서 편리하게 쓸 수 있는데, 우선 배수토로 난석을 했습니다. 그래서 가볍고 흡수력과 보수력 또 이런 통기성이 좋은 난석인데요. 얘를 바닥에 이렇게 깔아주겠습니다. 이렇게 배수층을 깔아주고요. 그 다음에 이 포트에 있는 식물을 여기로 옮겨 가겠습니다. 예, 집에서 기를 수 있게 좋기 위해서 이렇게 또 숟가락을 드릴 건데요. 숟가락으로 꽁꽁꽁 이렇게 다져주시고, 여기 지금 이제 상토가 부족하죠. 그래서 여기 지금 원예용 상토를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이 원예용 상토를 빈 공간에 잘 채워줍니다. 네, 이거를 꽁꽁꽁 이렇게 눌러주면서 꽁꽁꽁 눌러주고요.
이 상토가 가볍기 때문에 보슬보슬해요. 그래서 살짝 이 숟가락으로 좀 다져주듯이 이렇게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. 네, 이제 마사토로 이 상토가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물 관리할 때 나빠요. 그래서 이 좀 그 상토를 눌러줄 수 있고 고정해 줄 수 있고 또 물 줄 때 흡수를 잘하기 위해서 여기 씻은 마사를 올려줄 거예요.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덮어주세요. 네. 상토랑 마사는 넉넉하게 드렸으니까요. 충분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반려식물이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귀엽고 소중하게 기르기 위해서 조금 사랑을 듬뿍 주는 멘트를 하나씩 넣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에그돌에다가 너를 지켜줄게, 사랑할게, 아니면 힘내자, 이런 멘트를 하나씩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버섯돌이 하나 드릴 거예요. 버섯돌이 드리고 예쁜 토끼 인형도 하나씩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귀엽게 놓고 기르시고, 여기다가는 이 식물 이름을 알려주면 좋겠죠. 그래서 여기다가 기린초라고 쓰고 날짜도 쓸 겁니다. 그래서 기린초 심는 날짜 써셔서 여기다 이렇게 푯말을 해주시고, 잠깐만, 기린초로 쓸게요. 네, 기린초라고 이렇게 써서 놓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대로 놓으면 안 되겠죠. 바로 물을 줘서 얘가 뿌리 활착이 잘 되도록 바로 하루 정도는 안 줘도 되지만, 왜냐하면 잎 속에 자기 줄기 속에 수분을 갖고 있는 식물들은 바로 물을 안 줘도 자기 몸속에 있는 수분 갖고도 살기는 해요. 그렇지만 너무 물을 안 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심고 나서는 바로 물을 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토기 화분은 이렇게 흡수가 잘 되고 또 이 통기성이 좋기 때문에 자주 말라요. 그래서 햇빛 잘 들어오는 쪽에 놓으시고 하루에 한 번씩은 물을 주셔야 돼요. 그래서 건강하게 잘 기르시고, 얘가 빨리빨리 웃자란다 싶으면 아까 그 순지르기 한 것처럼 줄기 잘라서 또 꺾어지도 하시고, 이 주변에 옆에 바로 꽂아놔도 바로 또 뿌리 내려요. 그래서 빵빵하게 다복하게 기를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래요. 예쁜 꽃도 피워주고 우리에게 좋은 공기도 주는, 또 산소와 또 천연 가습기 역할까지도 해줄 수 있는 예쁜 사랑스러운 기린초 집에서도 기르시면서 행복한 시간, 또 즐거움을 나누는 편안한 시간들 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